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 진짜 시장이 너무나 지금 힘겨운 이런 흐름이 지금 전개됩니다. 오늘도 우리 시장은 주말에 미증시가 이제 반도체를 중심으로 급등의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도 우리 증시는 초반에는 좀 급등세 이렇게 전개되다가 그냥 바로 주가를 밀어버리면서 오늘 또 양 시장이 모두 어려운 모습을 보입니다. 거래소 시장은 오늘 월요일장 11월 13일 월요일장 거래소는 초반에 시작할 때는 플러스 0.9, 이제 결론은 이제 마이너스 0.24, 1%가 넘는 이런 흐름을 보였고, 분봉의 모습을 보면은 장중에 한 3시간 정도 하락하고, 또 2시간 정도 일정폭 들어올리다, 막판에 또 밀리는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참 진짜 난망의 시장, 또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로 코스닥은 오늘 1.89% 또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걱정이 태산인 이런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나 이제 이런 우리 증시의 흐름 속에서도 유럽 증시는 지금 유럽 증시의 모습을 보면은 어제 조정받고 오늘 또 닥스 지수가 0.39, 그리고 미국의 선물이 조정받는데 사실 미 증시는 조정 모습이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이게 이제 어제 다우지수 나스닥의 모습이고, 그리고 지금 전개되는 나스닥 선물의 모습을 보면은 급등이 나오고 나서 약간의 완급 조절, 그냥 무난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게 미국 시간의 선물인데 이 계단식으로 계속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에요. 조정을 보이고는 있지만, 그래서 이제 글로벌 시장 대비 우리 시장이 좀 지나친 조정의 모습이 전개되고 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clears throat> 힘겨운 그런 흐름입니다. 그러나 우리 증시만 이런 모습이 전개될 수는 없다라는 판단이고요. 좀 아쉬운 거는 외국인 입장에서는 좀 <coughs> 팔 수 있겠지만 외국인보다는 기관이 좀 아쉬워요. 기관은 지금 오늘 올 매도의 모습을 보입니다. 외국인의 매도 물량은 그렇게 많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튼 힘들고 어려운 국면이지만 지금 자리는 글로벌 시장 대비 지나친 조정의 모습이어서 힘들지만 매도보다는 홀딩 전략이 좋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clears throat> 검찰 수사건이라든지 또는 카카오 택시 문제, 카카오의 주가, 대래 지금 주가는 이제 안정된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정 흐름이 무난한 모습이어서 이제 시장은 우리가 지금 5거래일 연속 조정입니다. 근데 해외 시장은 전혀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지나치게 많이 지금 소외된 이런 모습을 보여서 반전이 나올 때에는 세게 나올 것이다. 그래서 너무 염려하지 말자, 이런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어렵고 힘들지만 위기를 잘 이겨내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뭐 좋은 회사들, 그러니까 대한민국 대표하는 업종 대표주들 전부 다 어렵습니다. 자, 삼성 엔지니어링. 실적이 안 좋아서 10월 30일 날 12%가 넘는 급락. 요때 저점이 바닥이에요. 조금 들다가 이제 지수 조정에 따라서 약간 완급 조절인데 <clears throat> 기술적으로 이중 바닥을 잘 만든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위축될 필요 없이 이런 주식들은 물량을 조정받으면 물량을 좀 확보하는 전략, 매도의 전략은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너무 위축될 필요 없는 그런 시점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렵지만 지금 장이 어려운 상태에서 매수를 해야 될 만한 그런 기업들만 몇 종목만 말씀을 드립니다. 미증시에서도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떴어요. 그러니까 빅테크 기업 여러분 잘 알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뭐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가 바닥권에서 조금 아니에요. 그러니까 등치 큰 회사들이 다 떴는데 우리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늘 좀 뜨다가 하이닉스는 좀 뜨고 삼성전자는 좀 밀렸는데 우리 시장에서도 앞으로 좋은 시세를 줄 만한 종목군들이 주가가 지금 많이 밀려있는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 엔지니어링, 그리고 이제 미증시에서 캐터필라 중장비죠. 그래서 이제 HD 현대건설, 기계, 이런 주식들이 바닥, 현대건설기계 하면은 뭐 또 HD 현대 인프라코어가 있죠. 현대 인프라코어, 이런 것들이 이제 바닥권의 모습을 잘 만들고 있다. 그래서 어차피 장이 많이 밀렸지만 종목군들이 많이 밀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에서는 우리가 좀 아쉽지만 물량을 좀 확보하는 전략, 그러니까 매도 전략은 아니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섹터별로 보면은 바이오의 일부 종목군들이 이제 견조한 모습을 보이는데, 바이오보다는 저는 이제 AI 기반 이런 의료 서비스 관련 이런 기업들이 그나마 앞으로 시장이 지금은 뭐 로봇주도 조정받고 뭐 AI도 대체적으로 조정받고 다른 모든 주식들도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제 오늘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드렸던 노리의 주가는 오늘도 9% 떴죠. 저는 이 주식은 고점이 8,520원인데 저 고점을 충분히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의료 서비스 플러스 보안이라든지 기타 산업 전반에 지금 AI 관련 기업으로 이제 딥로이드가 있죠. 근데 이제 딥로이드도 오늘 한 4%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오늘 조정 모습이 나쁘지 않다라는 판단입니다. 이 딥로이드의 분봉을 보면은 아침에 이제 1시간 조금 넘게 하락하고 그 이후에는 저점을 잘 만들고 뜨지는 못했지만, 그냥 아침부터 이렇게 쫙 밀리고 뜨지는 못했지만 5시간 이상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모습이에요. 조금 들다가 다시 저점까지 밀리고 또 조금 들다 밀리고 이러면서 이제 저점을 조금 높인 모습이에요. 그러면 시장은 눌려 있는데 얘는 사실은 1시간만 빠지고 이후에는 이제 나오는 물량만 소화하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요 회사는 AI 기반 의료 플러스 또는 보안, 또는 이제 말씀드렸죠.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 이런 다양한 산업에 적용이 되는 AI 관련 기업으로 조정받았지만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AI 관련 기업에선 노리와 현재 딥로이드, 그리고 이제 주가가 낙폭이 좀 심화된 종목 중에서 제가 이제 크라우드 웍스 이 종목을 이제 소개를 했는데, 요것도 오늘 아침에는 한 6.8%까지 잘 뜨다가 결국 이제 밀렸죠. 그리고 크라우드웍스는 네이버 관련해 가지고 네이버의 이제 소위 말해서 스타트업 기업이라든지 이런 투자 관련 요런 이 예하 조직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투자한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 포괄적으로 보면은 네이버가 좀 투자한 기업이다. 그 중에서 이제 소위 스타트업 기업에서 유일하게 상장된 회사가 이 크라우드웍스. 그래서 네이버에 지금 이 AI 관련 요쪽에 이제 참여한 그런 기업이어서 우리가 이제 로봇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것들이 이제 삼성이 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또 네이버가 이렇게 투자하고 네이버 AI 쪽에 지금 이미 기술력으로 참석한 이런 기업들은 충분히 우리가 투자를 할 만하다. 사실 시장이 조정받는 건 납득이 안 되죠. 미증시 보면은 뭐 연일 계속해서 뜨고 유럽 증시도 괜찮아요, 지금. 또 아시아권에서 니케이 지수도 물론 뜨다가 밀렸고 상해 지수도 그렇지만 얘네들도 별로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만 지금 5거래일 연속 빠져가지고 막 이것저것 막 그냥 막 너무나 짜증나는 이런 국면이에요. 그런데 주가라는 것은 결국은 디테일하게 부분적으로는 약간 힘겨워도 결국은 비슷하게 움직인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키높이를 맞추는 이런 모습이 되지 않겠나. 그래서 바닥권에 있는 주식뿐만 아니라 지금 노을이나 딥노이드 같이 이제 중톡에 있는 주식들 이런 것도 이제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AI 관련 네이버 관련해서 이제 크라우드 웍스 요 주식도 바닥을 지금 잘 만드는 이런 모습으로 판단이 되고요. 게다가 이제 개별 종목들은 간헐적으로 세게 떴다 확 밀리고 세게 떴다 밀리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접근이 조금 힘겨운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친환경 관련 주식들 중에서 이제 한화솔루션, 오늘도 당연히 조정받죠. 근데 이제 아침에 뜨다가 밀리면서 마이너스 50원. 그러니까 최근에는 주가를 들어 올리고 그 낙폭이 심하지 않은 이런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미래 성장성도 충분히 반영이 될 수 있는 모습이어서 무난한 이런 모습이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챗봇 관련해서 뭐 셀바스 AI 또는 마음 AI, 그리고 최근에 급등이 나오고 조정을 받는 코난테크, 코난테크는 오늘도 초반에는 조금 뜨다가 결국 이제 밀리는 모습인데, 이게 이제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단기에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약간의 완급 조절이 나왔지만 이런 것들은 이렇게 분봉을 보면 역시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많이 밀렸는데 이 주식도 보면 한 3시간 정도는 주가를 저점을 만들고 조금씩 반전을 모색하는 모습. 지수가 밀려있고 전반이 밀리는데 혼자서 반전이 나오기는 좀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바닥은 잘 만들었다라는 이런 판단입니다. 그래서 챗봇에서는 마음이, 코난이, 셀바스 이걸 다 할 수는 없죠. 이 중에 뭐 한 종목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AI 의료 관련해서는 노우리, 오늘 급등을 한 노우리, 또 오늘 조정받은 딥노이드, 또 지금 네이버 AI 사업에 함께 뛰어들어서 지금 빅데이터 쪽 이런 지금 진행되고 있는 크라우드웍스, 요 정도로 이제 로봇에선 관심을 가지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의료용 로봇으로 과거에 우리가 큐렉소로 상당히 좋은 시세를 줬는데, 이제 최근에 의료용 로봇에서는 이제 고용이, 요 고용이의 주가 요거 분봉입니다. 이제 장 후반에 주가를 들어올린 모습이죠. 자, 일봉의 모습을 보면은 이거래일 조정받고 주가를 살짝 들어올렸어요. 사실은 이제 고용이는 요렇게 이제 빠졌을 때부터 소개를 했던 종목이죠. 고용이. 그래서 이제 고용이의 주가도 의료용 로봇, 그리고 반도체라든지 이런 부분에 기술력이 아주 좋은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조금 뜨기는 했지만 무난한 그런 흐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 증시가 참 난망의 흐름을 보이는데, 유럽 증시나 지금 글로벌 시장, 이거 이제 간단히 해외 시장 보죠. 그냥 독일 시장만 봅니다. 이거 독일의 닥스 지수예요. 어제 조정받고 오늘은 뜨고 있습니다. 다우지수 어제 거예요. 나스닥 어제 거예요. 자, 이런 흐름을 보이는데 우리 증시의 모습 봅니다. 우리 증시가 지금 왕따 당한 모습이죠. 코스닥 모습. 그래서 좀 속상하고 힘들어요. 좀 많이 답답하고. 그래, 충분히 저점을 만들었다라는 판단이니까 이런 주식들 충분히 반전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말씀드린 상대적으로 소외당한 주식들, 그리고 AI 관련주, 챗봇이라든지 의료 관련 이런 쪽으로 좀 더 집중이 필요하고, 어제 제가 말씀드린 종목에서 이제 탑머티리얼도 괜찮다 그랬는데 이제 아침에 한 4% 뜨다가 시장 조정으로 약간 완급 조절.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그냥 무난한 그런 흐름이 전개되지 않겠나 말씀을 드리고요. 장 많이 빠지면 힘들고 어렵지만 이런 때일수록 포기하지 마시고 시장에 지속적인 관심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소개해드린 종목군들 잘 검토해 보시고 지금은 주가가 밀려있지만 지나친 모습, 우리가 지나치다라면 정상화돼야죠. 속상하고 힘들고 5거래일 연속 조정의 모습이지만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에 지금 다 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포기하지 말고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